이 곡은 예수행진곡 중에 다섯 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주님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는 바로 시몬의 행진곡, 우리 성도들의 행진곡입니다. 그 중에 두 번째 소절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동방박사 나귀 타고 별을 따라 동행하니 빛난 샛별 머문 곳은 작은 마을 베들레헴. 아기 예수 탄생함에 보배합을 선물하며 예수 이름 드높이고 경배하는 축복 찬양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강림하시 그리스도 강림하시 찬송하고 찬양하라. 온 세상이 기뻐하라. 그리스도 강림하시 그리스도 강림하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축복이라. 주 예수 그리스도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롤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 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열네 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백오십삼 분이요. 두 시간 삼십삼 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이 백오십삼이라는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백오십삼입니다. 예수 행진곡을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시작하는지를 말하겠습니다. 언제? 예수 행진곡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을 매일같이 그리스도인의 띠를 지구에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바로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이라는 그 나침판의 기준이 지구 한 바퀴를 그 시간대 돌아갈 때 그리스도의 띠가 찬양을 통하여 연결되는 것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깊은 물에 빠진 어린을 거품 품어 몸을 뜨게 하고 주 안으로 붙잡아 주신 나의 구세주 주 예수, 빨간 딱지 붙여 거리에 내몬 날, 거친 광야에서 헤맨 나를 평안으로 붙잡아 주신 나의 구세주 주 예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고 언제나 나와 항상 동행한 나의 구세주 주 예수. 아멘, 할렐루야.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고 언제나 나와 항상 동행한 나의 구세주 주 예수, 주 안으로 날 인도하신 나의 구세주 주 예수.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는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고 언제나 나와 항상 동행한 나의 구세주 주 예수. 아멘, 할렐루야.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고 언제나 나와 항상 동행한 나의 구세주 주 예수. 주 안에로 갈 인도하신 나의 구세주 주 예수. 깊은 물에 빠진 어린 나를 거품 품어 몸을 뜨게 하시고 주 안으로 붙잡아 주신 나의 구세주 주 예수임을 고백합니다. 빨간 딱지 붙여 거리에 내몬 나를, 거리에 내몬 나를.